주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7월 첫 번째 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 누가복음 6장 20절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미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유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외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저자는 누가입니다. 그는 우리가 알듯이 사도 바울의 선교 일행이었고 그의 직업은 의사였습니다. 현재 노벨 평화상을 받은 국경 없는 의사회처럼 누가는 선교와 의료 봉사를 수행했으리라고 추측됩니다. 그러기에 누가 복음서의 특징은 인도주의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영어로는 휴머니즘이라고 하죠. 인간성의 해방과 옹호를 목표로 하는 사상이 바로 인도주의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인간과 인간성을 존중하고 인간을 억압하고 구속함으로써 인간성을 말살시키려는 모든 장애로부터 우리 인간을 구원하고 해방시키려고 노력하는 것이 바로 인도주의입니다. 예를 들어서 동양에서 인도주의를 찾는다면 인자하다라는 거죠. 인을 중심으로 하는 공자의 사상이 바로 인도주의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홍익인간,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 이것 또한 인도주의의 한 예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성서에서 특별히 누가복음서에서 어떤 인도주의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가난한 자를 격려하고 부자들을 책망하는 예수님, 여성의 위신과 지위를 높여주시는 예수님, 어린이에 대한 관심을 가지신 예수님, 세리와 죄인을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 사마리아인, 그 당시 소외 계층이었죠. 사마리아인을 사랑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누가복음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누가복음은 소외된 자의 복음서, 불쌍한 사람들의 복음서라 불려지는 것입니다. 다시 설명하자면 인도주의적 예수님은 인간의 영혼 구원과 동시에 육체의 구원에도 관심을 가지십니다. 인도주의적 예수님께서는 개인 구원과 동시에 사회, 공동체 구원에도 각별한 관심을 나타내십니다. 자, 본문으로 관심을 옮깁니다. 자, 누가가 증언하고 있는 복 있는 사람, 하늘의 축복을 받을 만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본문의 말씀 20절부터 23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경청하시길 바랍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를 미워하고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여기서 언급된 첫 번째로 가난한 자, 그는 말 그대로 물질적인 가난, 그리고 그 가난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런 힘, 아무런 능력, 특권이 없는 사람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그들의 권리를 보호해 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오직 하나님께만 의뢰하고 있는 자들, 바로 그들이 가난한 자입니다. 마태복음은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주린 자입니다. 이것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다라고 마태는 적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배고픔, 그리고 더불어서 영적인 배고픔이 있는 사람들, 영적인 갈급함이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시편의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게 바로 가난한 자의 좋은 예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팔복에서는 애통하는 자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회개의 눈물, 잘못했습니다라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자를 일컫습니다. 그 눈물의 이유는 자기 자신의 죄와 자기가 속한 공동체의 죄가 바로 눈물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자를 인하여 핍박을 받은 자가 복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기독교 신앙 때문에 힘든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 이렇게 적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것, 썩어 없어질 이 세상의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 그것을 간절히 추구하는 사람, 그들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믿는 사람이 추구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돈이나 명예, 권력, 그것이 아니죠. 예를 들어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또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요청한 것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분의 인격과 삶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바고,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추구하라고 말씀하신 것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바로 하늘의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할 것을 누가는 우리에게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는 복 있는 사람 이후에 화, 저주를 받을 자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24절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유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복 있는 자 그리고 그 반대가 되는 저주받을 자의 모습을 아주 분명하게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 복이 있다, 반대로 부한 자는 화가 있다. 주린 자는 복이 있다, 정반대로 배부른 자는 화가 있다. 우는 자는 복이 있다, 정반대로 웃는 자는 화가 있다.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 정반대로 칭찬받고 인기를 누리는 자는 화가 있다. 우리는 성서를 읽다 보면 이러한 대조를 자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출애굽의 놀라운 지도자 모세, 그가 죽기 전에 백성들을 모아놓고 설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신명기 28장이죠. 모세는 축복을 위해서 백성들을 그리심산에 세웁니다. 그러나 반대로 모세는 저주를 위해서 에발산에 백성들을 세웁니다. 모세뿐만 아닙니다. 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 그가 마지막 죽기 전에 고별 설교를 세겜이라는 장소에서 하는데 그가 이렇게 선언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너희 조상이 강 건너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시대를 거쳐 올라와서 통일 왕국 시대의 솔로몬 왕, 그는 지혜의 왕이었죠. 그는 잠언에서 이렇게 대조적으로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지혜 있는 자, 그러나 그 반대로 어리석은 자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약으로 넘어가서 예수님의 설교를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넓은 길, 그러나 그 반대 좁은 길. 자, 반석 위에 세운 집, 그 반대 모래 위에 세운 집. 우리는 아주 분명하게 성경을 읽으면서 구별되는 두 가지 선택의 길을 볼 수 있습니다. 21세기 가장 존경받는 영성가인 헨리 나우엔, 그도 이렇게 책에서 두 가지 길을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향성으로 부르심, 낮아지는 길로 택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 그러나 반대로 상향성의 충동, 다시 말해서 세상의 유혹의 길을 대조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의 말씀, 신앙의 길은 결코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애매모호한 길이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는 구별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나에게 복인지, 무엇이 나에게 화와 저주가 되는지 우리는 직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선택, 우리의 결단력이 문제입니다. 인간의 영혼에 병이 들면 인간의 마음은 우유부단하여 결단하지 못합니다. 분명히 우리 앞에 복과 그 반대되는 저주의 길이 자신 앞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중간 지대를 찾아 방황하며 머뭇머뭇 거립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은 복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발휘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은총이, 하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두 가지 반대의 길을 다시 한번 바라보고 묵상합니다. 우리에게 복이 되는 길, 그러나 우리에게 화와 저주가 되는 길. 언제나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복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 모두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복과 행복의 길, 감사의 길, 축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